다른 나라 사람들은 도대체 어떤 집에서 살까? 브라질에서는 폐쇄형 주거단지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gated community라고 하며 보안이 철저해서 안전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주로 중상류층이 거주하며 클럽하우스, 수영장, 스포츠 시설 등등 다양한 편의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노르웨이의 농촌에서는 오래된 헛간을 개조하여 주거용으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러한 헛간 주거는 전통적인 농가를 현대화하여 특이한 생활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헛간 주거는 자연스러운 건축미와 아늑함을 동시에 지니고 있습니다. 케냐의 일부 지역에서는 흙집이 전통적입니다. 흙과 짚, 나무 등을 사용하여 그곳 기후와 환경에 맞게 만들어진 집입니다. 이러한 집은 친환경 재료를 이용하여 지어졌으므로 아토피 걱정 없이 살 수 있습니다. 옛날 터키의 카파도키아 지역에서는 바위산을 깨서 만든 동굴을 주거 공간으로 사용했다고 합니다. 이 주택을 트로글로디테라고 합니다. 트로글로디테는 동굴에 거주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이러한 주택은 독특한 외관이 자연과 어우러져 있습니다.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는 township이라는 독특한 주거 형태가 있습니다. 이는 주로 저소득층이 거주하는 지역으로 정부에 의해 계획된 거주 단지입니다. Township은 예전 아파르트헤이트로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천구백사십팔 년부터 천구백구십사 년까지 공식적으로 시행된 극단적인 인종차별 정책과 제도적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현재는 지역개발과 재건 프로젝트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태국에서도 특정 지역의 농업 마을들이 가족 단위로 농업을 하는 문화가 있습니다. 이러한 마을들은 서로 협력하여 농작물을 가꾸고 수확물을 나누어 가집니다. 공동주택으로 농촌 생활과 유대관계가 유지되면서 전통적인 농업을 유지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세계 각국의 다양한 주거 문화를 통해 각 나라의 역사, 생활 방식, 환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독특한 형태들의 주거 문화는 그 나라만의 특성을 잘 반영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풍부한 문화적 다양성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